네, 자, 이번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자산, 부채, 자본 순서대로 이론 강의가 조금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들 1학년 때 회계원리 좀 많이 잊어버렸죠? 그거 약간 보충하면서 그 다음 직접 프로그램에 입력하는 수업 시간으로 일단 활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당좌 자산도 많은데 그 중에서 현금하고 현금과부족 요거 두 개 해서 62페이지부터 66페이지까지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밑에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 HD급으로 설정 바꿔서 속도도 여러분들 조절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바꿔서 공부하시고요. 자, 자산하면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이렇게 구분하고 앞으로 몇 시간은 당좌자산 여기에서만 이제 몇 시간 이제 같이 공부할 겁니다. 이번 시간에 현금하고 현금과부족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뭐 당좌예금, 당좌처벌, 그 다음에 뭐 단기 매매증권, 뭐 그 다음 이어서 매출채권 이렇게 공부할 겁니다. 자, 현금 하면 이런 돈은 저도 인터넷에 처음 봤어요. 29만 원. 누군지 아시죠? 자기는 29만 원밖에 없다는 전직 대통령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당좌 수표, 타임 발행 수표입니다. 우편환 증서, 그 다음에 이런 수표, 여행자 수표, 이러한 것들은 은행에 가면 아무 때나 돈으로 바꿔주니까 현금으로 처리하죠. 자, 직접 문제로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제 1번 63페이지에 있습니다. 주식회사 으뜸이 다음 거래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해보자 해서 일단 분개하고요. 그리고 나서 같이 한번 다 입력, 한꺼번에 입력하겠습니다. 3월 2일 부산상사에서 업무용 컴퓨터, 이거 뭘로 처리해야죠? 그렇죠. 비품으로 처리해야죠. 구입하고 그 대금 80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날짜 3월 2일 비품이란 자산 증가 차변에 기록해야 되겠죠? 차변에 비품. 자, 금액은 80만 원입니다. 그리고 대변에 현금으로 지급했습니다. 현금 80만 원. 자, 그 다음에 12일 강원상사의 상품 90만 원을 매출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받다. 자, 계정 과목 다 나왔습니다. 현금으로 받다, 자산 증가, 차변이죠. 돈 들어왔다 차변, 돈 나갔다 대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차변에 현금 자, 금액 90만 원. 그리고 대변에 계정 과목이 이 K랩 프로그램은 전산회계는 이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품이 들어오면 상품, 그 다음에 판매하면 상품 매출, 상품 매출, 코드번호 401번인가 아마 될 겁니다. 예, 상품 매출 90만 원. 자, 이렇게 분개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18일 3월분 영업부 사무실 임차료 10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그럼 돈이 나갔으니까 대변이고요. 임차료 비용이 발생 차변이죠. 자, 차변에 임차료 금액은 10만 원. 자, 월세 지급한 겁니다. 그리고 대변에 현금. 자, 10만 원. 이렇게 분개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25일 이달분 영업부 직원 급여 계정 과목 나왔죠. 비용이 발생 차변이고요. 현금으로 지급하다. 자, 그러면 차변에 급여 비용이 발생 급여 60만 원. 최저임금도 안 되네요. 그 다음 대변에 현금. 자, 60만 원. 자, 이거를 입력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출금전표로 셋 다 출금전표를 해도 되고요. 이거는 차변에 현금만 있으니까 입금전표로 해도 되고, 시험 볼 때는 아예 헷갈린다 그러면 다 대체전표, 차변 대변을 다 입력해도 됩니다. 저는 그냥 차변 대변 입력하는 대체전표. 여러분 교과서에는 입금전표, 출금전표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세요. 거기 다 예시로 입력하는 화면 했고, 이번엔 교과서에 없는 대체전표로 한번 전부 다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자, 프로그램 열어서 지난 시간에 했던 주식회사 으뜸 들어가시고, 거기에 보면 일반 전표 입력이 있습니다. 예, 일반 전표 입력 클릭. 자, 그리고 나서 제일 처음 3월 2일 0302. 그리고 자, 대체 전표를 해보겠습니다. 자, 차변에 3번 이렇게 하면 되죠. 계정 과목 비품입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비품 치세요. 그리고 엔터 치면 212번 자동적으로 계정 과목 생깁니다. 자, 이건 거래처 입력할 거 없고요. 자, 금액 80만 원입니다. 800 플러스 키.
엔터 쳐주면 되고요. 고정자산 간편 등록 나오는데 이거 그냥 취소 눌러버리세요. 예, 이거는 안 해도 됩니다. 물론 시험 문제에서 이것도 등록해라 그러면 특히 그 FAT 시험 보는 학생들 요거 등록하라는 시험 문제 간혹가다 나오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요거 메뉴에 있는 거 시험 문제 주어진 거 그냥 그것만 입력하면 됩니다. 자, 여기는 어떤 자료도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고요. 대변의 현금입니다. 자, 4번. 요 밑에 보면 나와 있죠. 밑에 보면 대변은 4번. 자, 4번 눌러주시고요. 현금 정도는 자, 지금부터 하나씩 암기해 두시면 굉장히 시간 절약됩니다. 101번부터 시작합니다. KDF은 101번 가장 첫 번째가 현금이에요. 101 한번 쳐보세요. 편하죠? 검색하는 시간 없이 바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12일. 자, 강원 상사의 상품 90만 원 매출하고 대금 현금으로 받다는 문제. 3월 12일. 자, 여기 날짜에 가서 12일. 차변 3번. 그리고 차변은 현금이죠. 자, 아까 몇 번? 그렇죠. 101. 자, 오른쪽으로 이동하셔서 금액은 90만 원 900 플러스 키. 예, 됐고요. 그 다음 대변 4번이죠. 4번. 상품 매출. 저는 외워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뭐하니까 상품 매까지 쳐서 치면 메뉴에 401번입니다. 그냥 엔터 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대변에 90만 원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동 저장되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3월 18일입니다. 18일 차변 임차료죠. 자, 임차 엔터 치면 어우, 이게 여러 개 나오네요. 지금 우리는 맨 밑에 자, 임차료인데 영업부 사무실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맨 밑에 800번대, 요거 800번대 선택하시고요. 공장에 대한 임차료는 500번, 여기 제조원가라고 돼 있죠. 요거 이게 나중에 뒤에 가서 배울 겁니다. 500번대를 하고요. 우리는 800번대 판매 관리비로 돼 있는 거. 요거를 영업부는 여기 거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엔터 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금액 임차료가 10만 원입니다. 100 플러스 키. 자, 됐고요. 대변은 현금이죠. 4번 101 금액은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쉽죠? 예. 자, 됐고요. 분개만 정확하면요. 뭐 입력 잘못해서 떨어지진 않습니다. 그 다음 3월 25일. 자, 요건 앞에 제가 다른 거 연습하느라고 입력했던 건데 요거 삭제하고 하겠습니다. 요거 삭제.
예. 자, 3월 25일 차변에 급여 엔터 치고요. 급여도 많이 나와요. 자, 그러면 여기서 급여는 영업부 직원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업부라는 말 나오면 무조건 800번대 급여 801번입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가서 급여 60만원 600 플러스 키. 그 다음 대변 4번입니다. 현금으로 나갔어요. 101. 예, 그러면 자동으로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입력이 다 됐고요. 자, 다음 현금과부족. 요거 회계원리 배울 때 굉장히 헷갈렸던 거죠. 헷갈리면 출제위원은 좋아합니다. 여러분의 불행이 출제위원한테는 행복이에요. 자, 현금과부족. 여러분 교과서 65페이지 한번 요거 설명을 좀 할게요. 현금 과다와 부족의 합친 말입니다. 많거나 적다. 뭘 기준으로? 장부 기준으로. 자, 그래서 지날과 뭐 아닐부 넉넉할 쪽 해서 남거나 모자란다는 뜻이고, 자, 그러면 실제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금과부족. 자, 실제 금고에 봤더니 7,000원이 있어요. 근데 장부에는 10,000원으로 장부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돈이 모자란 거죠. 장부가 많아요. 장부가 틀렸다면 장부를 고치면 되는데, 자, 근데 옛날에 은행에 근무했던 제 고등학교 동창들 보면 은행에서는 이걸 다 메꿔 놓더라고요. 자기 주머니에 있는 돈을. 그러다 반대로 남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때 남을까요? 가져갈 때 5만 원짜리를 하나 덜 줬는데 남자들은 확인 안 하고 그냥 들고 오잖아요. 그러다 보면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근데 회계 이론상으로 우리가 배울 때는 본인이 메꿔놓거나 남는다고 가져가는 거 아닙니다. 메꿔놓는 거, 그거는 사장님이 보면 뭐라 안 그래요. 근데 남는 거 가져갈 때 사장님한테 걸리죠? 예, 그거 퇴직금 됩니다. 그거 <laughs> 가져가면 안 돼요. 자, 우리는 이론상으로 메꾸거나 가져가라 하지 않고 수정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어쨌거나 금액을 같게 만들어야 돼요. 같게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아까 그랬죠. 이론상으로는 본인이 메꿔놓거나 가져가지 않는다고. 그러면 고칠 수 있는 건 장부를 고쳐야 되는 거예요. 이 7,000원, 10,000원을 금액을 같게 하려면 얘만, 장부만 고칠 수 있다. 장부를 고치려면 여기서 얼마? 3,000원을 빼야 되겠죠.
그러면 7,000원 되고 그럼 금액이 같아집니다. 자, 장부상에 3,000원을 뺀다는 거는 대변에 현금 3,000원 적어주는 겁니다. 대변에 현금 3,000원, 현금이나 자산 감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입력하고 나면 얘가 7,000원으로 바뀌어 있어요. 그러면 같아지는 거죠. 금고에 남아있는 실제 돈하고. 자, 그런데 왜 돈이, 대변에 현금이 있다는 건 돈이 나갔다는 거예요. 장부상에. 근데 왜 돈이 나갔는지 아직 몰라요. 이제 찾아볼 거예요. 그러면 원인이 밝혀질 때까지 임시로 적어놓는 계정이 현금과부족입니다. 요 반대 상황도 벌어집니다. 돈이 들어왔는데 원인을 몰라. 그때도 현금과부족. 그러니까 현금과부족은 자산부채 자본 수익비용이 아니에요. 임시로, 왜냐하면 거래 이중성 때문에 어느 한쪽을 비워놓을 수가 없거든요. 임시로 적어놓는 계정이다. 자, 이렇게 하고요. 3,000원 중에 알고 봤더니 이자 비용 2,000원을 갚았는데, 지급했는데 누락됐다. 빼먹은 거를 이제야 찾았어요. 그러면 현금과부족 3,000원 중에서 2,000원은 원인이 밝혀졌으니까 없애줍니다. 대변에 가서 2,000원. 그러면 퉁 치면 1,000원 아직 남았어요. 원인 밝혀지지 않은 게. 자, 이자 비용, 비용이 발생이죠. 그러면 차변에 이자 비용 2,000원 이렇게 분개해주고 입력해주는 겁니다. 자, 결산일까지도 현금과부족 잔액 1,000원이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어요. 얘는 아까 임시계정이라 그랬죠. 결산일 때까지는 임시로 놔두는데 결산일 날 장부를 마감할 때는 얘는 없애줘야 돼요. 왜? 자산부채 자본 수익비용 아무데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머지 1,000원도 무조건 없애줍니다. 일단 1,000원. 그럼 퉁치면 이제 다 없어졌어요. 근데 원인을 끝까지 모르거든요. 그렇다고 거시기 이렇게 적어놓을 수도 없어요. 그러면 자, 돈이 나갔는데 원인을 모른다. 그거는 비용이란 뜻이에요. 돈이 나갔는데 원인을 모른다. 돈이 들어왔는데 원인을 모른다. 그건 수익이고요. 그러면 여기에 뭘 적느냐? 잡손실 적습니다. 이게 영업 외 비용입니다. 잡손실 1,000원. 반대 상황일 땐 잡이익이 되고요. 자, 돈이 나갔는데 원인을 모른다. 또 하나 이제 요령은 뭐냐면, 가만있어 봐. 이게 비용이라 그랬나 뭐라 그랬나. 근데 여기 적을 수 있는 거는 차변은 비용이 발생이잖아요. 대변은 수익이 발생이고. 여기 차변이 비었네? 그러면 비용 잡손실. 대변이 비었어. 그러면 잡이익. 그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그건 하나의 요령이고요. 시험 보기 위한 요령. 자, 이번엔 반대 상황입니다.
자, 반대 상황일 때 현금 실제가 13,000원이에요. 장부는 10,000원. 안 맞아, 3,000원이. 항상 고칠 수 있는 거는 장부를 고칠 수 있다 그랬죠. 이거 남는다고 주머니 담으면 퇴직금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실제 현실은 그렇지만 여기서는 자, 장부를 고치는 걸로. 실제는 손 대지 않는 걸로. 그러면 둘이 금액이 같게 하려면 여기에다가 더하기 3,000원 해줘야 같아요. 장부상에 3,000원을 더해준다는 거는 우리가 하는 분개가 장부잖아요. 3,000원 들어온 걸로 현금이 들어왔다. 자산 증가, 차변 이렇게 적어주죠. 근데 왜 들어왔는지 몰라. 그러면 확인 원인을 찾을 때까지 임시계정 현금과 부족이 대변에 3,000원 적는 겁니다. 얘는 찾을 때까지만입니다. 결산일 때까지. 자, 그러다가 외상매출금 2,000원이 회수 누락 빼먹었던 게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 현금과부족 3,000원 중에 2,000원이 확인이 됐으니까 차변으로 보내서 없애줍니다. 현금과부족 퉁 치면 이제 얘도 1,000원 남아요. 자, 외상매출금이 회수됐다. 외상매출금이란 자산이 감소, 자산 감소 대변이죠. 거기에 외상매출금 2,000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결산일까지도 나머지 현금과부족 잔액 1,000원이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다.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얘는 없애줘야 돼요. 이쪽으로 올 뻔했다. 자, 없애서 퉁치면 다 없어졌어요. 근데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다. 돈이 들어왔는데 원인을 모르겠다. 돈이 들어왔으니까 이익. 또 하나 다른 요령은 대변이 비어 있어요. 비어 있으면 수익이 발생을 적을 수 있죠. 대변에 자비이익 1,000원. 요거는 요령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분개를 해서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아차하는 순간에 바꿔서 입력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출제위원이 좋아하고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시험 문제를 꼭 내는 겁니다. 현금과 부족을. 자, 그럼 문제를 풀어봐야죠. 아무리 선생님이 설명해도 문제 풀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머릿속에서 그냥 빙빙 돕니다. 자, 예제 2번 65페이지에 있는 문제입니다. 자, 주식회사 으뜸이 다음 거래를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해보자 해서 12월 15일 현금이 실제 잔액은 25만 원이나 장부상 현금 계정이 잔액은 28만 원이 발견돼요. 자, 장부와 실제 어느 게 많은지 화살표 꺽쇠를 먼저 표시하세요. 어느 게 많아요?
현금 계정, 계정이라고 하는 게 이게 장부잖아요. 아, 이게 장부 있네. 장부상, 예. 장부가 많은 겁니다. 그러면 장부에서 더해야 될지 빼야 될지 아시겠죠, 이제? 둘이 똑같이 금액을 일치시키려면 많은, 얘만 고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얘를 25만 원으로 억지로 맞춰야 됩니다. 25만 원 만들려면 장부에서 얼마? 마이너스 3만 원을 해야 25만 원이 되죠. 그러면 장부에서 마이너스 한다는 거는 현금은 어느 쪽에 적어야 된다? 차변에? 그건 돈 들어올 때 적는 거고, 현금이 나갈 때는 대변이죠. 대변에 현금 3만 원. 그러면 요거 3만 원, 28만 원에 3만 원 빼져서 25만 원에서 장부하고 실제하고는 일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왜 돈이 나갔는지 지금 원인을 조사하고 있어요. 그러면 확인될 때까지 임시계정, 이름은 뭐? 그렇죠. 현금과부족 3만 원. 이렇게 해서 이제 안 좋은 기억력을 가지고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거 사장님한테 혼나니까. 자, 그러다가 26일 위현금 과부족액 중 2만 원은 이자 비용을 지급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자 비용이라는 비용이 발생 적어야죠. 지금이라도. 차변에 이자 비용 2만 원. 자, 현금 과부족 3만 원 중에 2만 원은 원인이 밝혀졌으니까 없애줍니다. 자, 현금 과부족 2만 원. 그러면 퉁치면 10,000원만 원인이 밝혀지면 돼요. 자, 31일 현금 과부족 잔액 10,000원은 결산일까지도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다. 이제는 어쩔 수 없어요. 무조건 없애줘야 됩니다. 요 현금 과부족 나머지 10,000원도 없애줍니다. 일단 대변으로 보내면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자, 현금 과부족 10,000원. 자, 돈이 뭐예요? 나갔는데 원인을 모르겠다. 손실, 잡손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차변이 비었네. 차변은 비용이 발생 적으니까 잡손실. 이렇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차변에 잡손실. 자, 나머지 10,000원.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자, 우선 날짜 12월 15일입니다. 자, 12월 15일. 자, 차변에 예. 현금과부족. 자, 3번 눌러주시고요. 자, 현금과까지 치고 엔터 치면, 예, 현금과부족 나옵니다. 뭐 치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차변에 금액 3만원 30 플러스 키. 자, 그 다음 대변 4번. 자, 현금 몇 번이라 그랬죠, 아까? 101, 제일 첫 번째죠. 예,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12월 26일입니다. 날짜 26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차변 3번이죠. 다 대체전표로 합니다. 자, 차변에 이자 비용이라 그랬죠, 아까. 이자 비 딱 치면, 예, 이자 비용. 자, 금액 2만 원입니다. 20 플러스 키. 예, 입력해 주고요. 자, 대변 현금과 부족이죠. 그러면 현금과 치면 현금과부족 엔터. 예, 2만 원 자동으로 금액은 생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났고요. 자, 이제 12월 31일, 예, 31일 차변 잡손실 다 쳐도 되고요. 자, 980번입니다. 차변에 만원 10 플러스 키 엔터. 그 다음 대변, 자, 현금과 부족, 현금과 엔터, 엔터. 141번이죠. 예. 금액 자동으로 만원 생성이 돼서 다 됐습니다. 자, 분개만 바꿔치기 안 하면 아무 이상 없이 입력은 간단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현금과 현금 과부족까지 다 끝냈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거 한꺼번에 하려다가 여러분들이 천천히 지금은 한 10강까지는 천천히 나갈게요. 혹시 분개 잘 못하시는 분들은 회계원리 지금 같이 올리고 있으니까 거기 분개 그것만 하고 쫓아오면 충분히 쫓아갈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당좌예금. 아직도 그 당좌 수표 발행에 대해서 좀 인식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현금성 자산, 단기매매 증권, 요거 다음 시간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굴러. <laughs> 얘 이름이 뭉치예요. 사고 뭉치의 뭉치. 옛날에 집에서 한 마리 키웠었는데 얘는 먹을 거 안 줘도 저렇게 잘 굴러요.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미리 한번 여러분들이 예습하고 오면, 예습을 하면 복습보다 효과가 더 좋습니다. 한번 쭉 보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